어? 풍미 뭐지? 첫 맛은 자극적이기 때문에 달다 맛있다라고 느끼지만 그게 한 잔을 다 비워갈 때쯤에는 좀 속이 안 좋아질 수가 있어서 크림에 이걸 넣어? 풍미가 폭발해요. 그리고 이제 에이스빈이 알려주는 저세상 아인슈페너 크림 만드는 꿀팁. 일단 유지방 조절을 해주는 거예요. 안녕하세요, 에이스빈입니다. 오늘은 제가 지난 시간에 예고해드린 대로 저세상 맛 아인슈페너 크림을 할 거예요. 우리 크림커피 같은 거 진짜 기본적으로 다 요즘은 하고 계시고, 이제 승부는 크림의 맛으로 하죠. 크림의 맛과 질감, 이게 얼마나 커피랑 잘 어울리고 이 집이 크림을 얼마나 잘 치느냐, 이 집 크림이 무슨 맛이 나느냐, 이게 진짜 매출을 좌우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요즘에는 사람들이 정말 많이 먹으러 다니기 때문에 이런 크림의 맛을 기가 막히게 잘 압니다. 여기 크림라떼 맛집이다, 아인슈페너 맛집이다, 이 집 크림 맛있다 소문이 정말 빨리 퍼지는 세상이고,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크림을 정말 중요하게 생각하고 이거를 제조를 좀 신경 써서 해야 되는 부분인데, 저는 기본적인 크림을 만드는데 이 집이 기본적인 크림 라떼인데 기본적인 아인슈페너인데 뭔가 다르고 너무너무 맛있는, 그래서 자꾸 찾고 싶어지는 그런 크림 레시피를 알려드릴 거예요. 지금 각각 비밀 레시피들을 많이 가지고 계실 거예요. 근데 진짜 이 크림의 맛을 올리는 방법이 생각보다 꽤나 여러 가지거든요. 근데 저는 오늘 그 중에서 하나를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너무 한 번에 여러 개를 소개를 해드리면 선택 장애가 오실 수도 있고 좀 구분하기가 힘드실 수도 있어서 제가 오늘은 그 중에서 하나를 할 거고, 이번 레시피 시도해보시고 저한테 아마 요청을 주실 거예요. 또 다른 것도 알려주세요 라고. 제가 카페 라떼 레시피도 블렌딩 우유 레시피가 꽤나 많이 있죠. 그리고 지금 또 연구하고 있는 게 몇 가지 있습니다. 이렇게 진짜 우리가 라떼 맛을 끌어올리는 법도 여러 가지가 있고 블렌딩 우유를 만드는 방법도 정말 많이 있듯이 아인슈페너 크림도 정말 기본적인 맛인데 미묘한 차이로 질감이나 맛, 고소함, 풍미 이런 거를 진짜 다르게 만들 수 있고 훨씬 더 끌어올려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그 중에서 오늘은 딱 한 가지 소개를 해드릴 거고, 제 채널 댓글을 보면 맛있다는 피드백이 정말 많아요. 직접 드셔보시고 맛이 좋아서 다시 찾아와서 남겨주시는 시청자분들, 구독자분들 정말 많고, 저는 그 부분에서 상당히 자부심도 있고 또 그렇게 피드백 주시는 거 너무너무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또 이것도 드셔보시고 맛있으시면 피드백 많이 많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제가 또 힘을 내서 그 2탄을 또 준비할 수 있겠죠. 작년에 제가 시그니처 크림을 하나 알려드렸었는데 그거는 이제 향이 조금 가미가 됐던 거고, 그리고 또 한 가지 제가 재료 하나만 더 넣어서 또 그 재료 한 가지로 진짜 맛있는 크림 라떼 아인슈페너 만드는 방법도 알려드렸거든요. 여기서도 알 수 있듯이 크림 자체 레시피도 정말 무궁무진합니다. 정말 많은 재료로 만들 수가 있는 거고, 그 중에서 하나를 제가 오늘 가지고 왔으니까 잘 집중해서 봐주시고요. 이게 들어간다고? 하는 재료들이 분명히 있습니다. 크림에 이걸 넣어? 이걸 넣어서 맛이 난다고? 이런 재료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제 끝까지 잘 봐주시면 이걸 넣었는데 맛있구나, 이걸 아실 수가 있으니까 한번 잘 지켜봐 주세요. 그 부가적인 재료 설명은 제가 만들면서 자세하게 드릴게요. 그래서 제가 오늘 사용할 재료들이 여기 앞에 있고, 이렇게 3개나 들어간다고 하실 텐데, 사실 이 동물성과 식물성은 섞어서 많이들 하시잖아요. 그래서 저도 오늘 동물성과 식물성을 섞어서 할 거고, 이 두 가지를 이제 비율대로 섞어서 크림의 풍미를 좀 더 올려주는 방법을 할 거고, 그 다음에 이제 또 하나 들어갔는데 얘는 크림의 종류는 아닙니다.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 아마 베이킹 하시는 분들은 아, 저거! 라고 하실 거예요. 그리고 사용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저는 슈가 파우더를 또 넣어줄 거예요. 그래서 요렇게 네 가지를 가지고 만들 건데, 크림이 묽은 제형도 있고 단단한 제형도 있지만 그 두 가지를 통틀어서 모든 크림에서 밀도가 좀 중요하고, 밀도를 신경을 써줘야 우리가 묽든 아니면 단단하든 그 크림의 맛이 제대로 느껴집니다. 묽다고 해서 그냥 물 흐르듯이 흐르거나 밀도가 없다면 그 크림의 질감이 떨어지거든요. 그렇게 되면 맛에도 영향을 줘서 먹었을 때 식감이 정말 별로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밀도를 좀 올려주면서 쫀쫀한 크림을 만드는 방법을 제가 알려드릴 건데, 일단 유지방 조절을 해주는 거예요. 우리가 크림을 제조를 하면서 크림을 섞다 보면 이거 같은 경우에는 지방이 35%, 이거 같은 경우에는 지방이 몇 프로 이렇게 다르잖아요. 이제 그럴 때 모든 재료를 취합했을 때 그 유지방이 몇 프로인지 계산하는 방법도 있거든요. 근데 그렇게 되면 너무 디테일하고 복잡해지기 때문에 일단은 제가 이제 오늘 알려드린 대로 만드시면 될 것 같고, 또 중요한 게 휘핑의 속도와 온도죠. 이렇게 크림 같은 경우에도 차갑게 유지가 돼야 하고, 크림을 제조하는 이런 제조 볼 같은 경우에도 차갑게 유지가 되어야 합니다. 그래야지 휘핑의 작업성이 좋아져요. 그리고 적절한 부가 재료를 추가해주는 게 또 중요합니다. 크림에서 낼 수 있는 맛이나 밀도나 이런 게 한계가 있다면 그거를 좀 더 끌어올려 줄 수 있는 그런 부가적인 재료들이 중요하고요. 그렇게 부가적인 재료들이 정말 여러 가지가 있어요. 생각보다 진짜 여러 가지가 있고 정말 이걸 넣는다고 하는 재료들이 많은데, 그 중에서 저는 오늘 두 가지를 넣어서 한번 해볼 거예요. 근데 이제 슈가 파우더 같은 경우에는 설탕을 대신해서, 당을 대신해서 넣는다고 생각해 주시면 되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재료가 더 들어가는 건 아니에요. 그리고 이제 에이스빈이 알려주는 저세상 아인슈페너 크림 만드는 꿀팁. 제가 방금 말씀드렸듯이 저는 슈가 파우더를 사용해준다고 했잖아요. 이거를 설탕 대신 넣는다고도 말씀드렸는데, 그럼 설탕 대신 왜 슈가 파우더냐 하면 슈가 파우더에는 옥수수 전분이라는 게 함유가 되어 있죠. 그래서 이 성분이 크림의 질감을 쫀쫀하게 만들어줍니다. 그리고 슈가 파우더의 제형을 보시면은 슈가 파우더의 제형은 이렇잖아요. 정말 곱잖아요.
이렇게 곱기 때문에 혼합이 또 수월하거든요. 그래서 재료들과 크림과 혼합이 수월하기 때문에 그것도 슈가 파우더를 사용할 때 장점이에요. 그리고 이제 저는 오늘 동물성, 식물성을 섞어준다고 했고, 제가 동물성 크림에서 선택을 해준 거는 폴스 크림입니다. 이 폴스 휘핑크림을 써줄 거고, 제가 폴스 거는 카페라떼 우유 블렌딩 우유 할 때 골드밀크로 해서 고지방 우유로 해서 하는 것도 했잖아요. 근데 이게 호주산인데 풍미가 크림도 그렇고 우유도 그렇고 풍미나 맛이 깔끔하면서도 깊고 좀 풍부하게 나서 제가 좀 좋아하는 브랜드 중에 하나거든요. 그래서 저는 오늘 폴스 크림을 사용을 해줄게요. 식물성 크림은 저는 선인의 휘플루를 섞어줄 거고, 이거는 가당이기 때문에 당도가 조금은 들어있습니다. 지금 폴스 휘핑크림은 무가당이고 제가 식물성으로 사용해준 이 휘플루 크림은 가당이에요. 제가 이따가 비율을 알려드리겠지만 이 동물성과 식물성의 비율을 따졌을 때는 단맛이 크게 느껴지지 않는 그런 비율입니다. 그리고 제가 한 가지 더 넣어줄 거는 마스카포네 크림입니다. 마스카포네 크림? 그거 마스카포네 크림 하면 제일 먼저 떠오르는 게 티라미슈죠? 티라미슈 케이크 먹는 거 아니야? 맞아요. 맞는데 이거를 넣어주면 크림의 점도를 높여주고 맛을 더 끌어올려줍니다. 풍미가 폭발해요. 크림의 풍미가 진짜 폭발하게 만들어주거든요. 근데 이제 이거의 비율은 내가 넣는 총 크림 양의 10%를 저는 사용을 해줄 거예요. 그리고 슈가 파우더도 제가 넣는 크림 양의 10%를 사용해줄 거예요. 그러니까 마스카포네 크림과 슈가 파우더의 양은 똑같은 양이 들어가겠죠. 이 마스카포네 크림을 사용해 보시거나 드셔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어떤 제형인지 제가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생긴 거는 크림처럼 생겼거든요. 휘핑크림처럼 생긴 케이스에 들어있는데 질감이 이렇습니다. 근데 이거보다 더 뻑뻑한 마스카포네 크림 브랜드도 있어요. 근데 지금 얘는 그거보다는 묽은 편인데 질감이 보시면 이런 질감입니다. 약간 푸딩 같기도 하고 푸딩보다는 좀 묽기도 한 듯한데 요런 질감이에요. 그리고 컬러를 보시면 미색을 띠고 있죠. 그래서 동물성 휘핑크림 같은 컬러를 띠고 이게 마스카포네 치즈 크림입니다. 우리가 티라미수에 들어가는 마스카포네 치즈 크림 생각했을 때 달달하잖아요. 근데 이거는 단맛이 없거든요. 정말 풍부한 그런 맛은 나는데 단맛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제 당을 첨가하면서 해줄 거고, 지금 이렇게 해서 이 재료들로 제가 5잔 분량 한번 만들어 볼 거예요. 5잔 분량을 만들어 볼 거고 그 비율을 알려드리면서 한번 해볼게요.
일단 이렇게 스텐 볼을 준비를 해주시면 되는데 지금은 이게 차가운 상태지만 한여름에, 여름에는 기온이 많이 올라가기 때문에 스텐 볼 온도도 올라갈 수가 있거든요. 이제 그럴 때는 저는 지금 미끄럼 방지가 있는 스텐 볼이라 이렇게 실리콘 처리가 되어 있는데 이런 거 말고 그냥 이렇게 스텐 재질, 올 스텐 재질로 된 거를 사용을 하시고 이거보다 크고 넓은 스텐 볼을 하나 준비를 해주세요. 그래서 거기 크고 넓은 스텐 볼에는 얼음을 담아주시고 이제 이 크림을 제조할 스텐 볼을 그 얼음이 담긴 스텐 볼 위에 놓습니다. 그 상태에서 이제 휘핑을 해주시면 한여름에도 휘핑크림을 실패 없이 제조를 하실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만들어주시면 되고, 저는 아직 기온이 그렇게 높지 않기 때문에 그냥 차가운 스텐 볼로 할 거예요. 이 스텐 볼을 얼음 위에 안 하고 싶으시면, 좀 귀찮으시면 냉장고에 넣어 두셨다가 제조를 해주셔도 돼요. 여기서 궁금하실 거예요. 항상 동식물성 컴파운드 크림 즐겨 썼는데 쟤 왜 오늘은 그거 안 쓰지? <laughs> 그 이유가 제가 썼던 그 컴파운드 크림의 비율은 제가 마음대로 할 수가 없잖아요. 거기 안에 이제 정해져 있는 비율대로 그냥 제가 사용을 했던 거고, 또 그거를 좋아하기도 합니다, 사실. 근데 오늘은 제가 동물성 크림의 비율을 더 많이 높여주기 위해서 이렇게 동물성, 식물성을 섞어서 사용을 해주는 거니까 저렇게도 할 수 있구나 라는 거를 봐주셨으면 좋겠어요. 저는 거의 평균적으로 음료 한 잔 분량에 크림을 40에서 50g 정도 잡는데 오늘은 이제 50g이 한 잔 분량이다 생각하고 250g, 그러니까 5잔 분량 만드는 법을 알려드릴 거고요. 오늘은 동물성과 식물성을 섞는다고 했는데 비율은 동물성 8, 식물성 2예요. 그래서 동물성을 200g 넣어줄게요. 그 다음에 이제 식물성 크림을 넣어줄 건데 이거는 50g 넣어줄게요. 그 다음에 이제 제가 슈가 파우더를 넣어준다고 했잖아요. 슈가 파우더와 마스카포네 크림은 제가 크림 양의 10%를 넣어준다고 했기 때문에 각각 25g 넣어줄게요. 저는 미리 25g의 슈가 파우더를 계량을 해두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스카포네 크림 넣어주겠습니다. 여기에 바닐라 extract나 레몬즙 같은 거 크림에 좀 많이 넣으시잖아요. 근데 오늘 크림에 이 재료들의 조합은 제가 바닐라 extract은 필요성을 못 느끼고 나는 크림의 풍미를 정말 높게 올리고 싶다, 풍미를 중요시하고 싶다 하시면 이 레시피대로 하시면 되고 조금 더 깔끔하게 맛을 살짝만 잡아주고 싶다 하시면은 이렇게 레몬즙을 살짝 둘러주시면 되거든요.
둘러주시는데 너무 많이 넣으면 레몬의 맛이 너무 많이 날 수 있기 때문에 이 정도 양에서 한 5방울? <laughs> 5방울 정도 이제 살짝만 넣어주시면 돼요. 그만큼. 근데 저는 오늘 넣지 않겠습니다. 넣지 않고 저는 오늘 크림의 풍미를 좀 많이 생각을 해서 할 거기 때문에 레몬즙을 생략을 하고 할 건데 혹시 여러분들의 취향이 다를 수가 있기 때문에 제가 또 팁을 알려드리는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지금 재료가 다 들어갔으면 제가 휘핑을 하기 전에 설명을 드릴게요. 휘핑의 속도가 아까 중요하다고 했는데 이렇게 들어간 재료를 저는 저속으로 혼합을 먼저 해줍니다. 그래서 저속으로 혼합을 해준 다음에, 근데 이 혼합하는 시간은 상당히 짧아요. 뭐 길어봤자 20초 이 정도 안에서 짧게 끝내주시고 그 다음에 이제 바로 고속으로 올려서 크림을 제조를 해줍니다. 그렇게 되면 이제 공기가 들어가면서 부피가 커지겠죠. 근데 그럴 때 기포가 상당히 많이 발생을 하거든요. 공기를 없앤다는 생각으로 열심히 저어주시고 이제 휘핑을 하다 보면 이 비터가 지나가는 길이 생길 때가 있어요. 이제 그 길로 어느 정도의 점도를 칠 건지를 결정을 하면 되는데, 제가 이거는 저번 시간에 이 핸드믹서 설명을 하면서도 했었는데, 길이 생기자마자 내가 속도를 줄여서 크림 안정화에 들어가면 묽게 되는 거고요. 길이 생기고 나서 그 길이 없어지는 시간에 따라서 그 길이 없어지는 시간이 길어질수록 크림의 점도는 되직해지겠죠. 그래서 그런 부분을 보시면서 내가 원하는 제형으로 해주시면 되고, 저는 오늘 좀 밀도는 있지만 부드러운 크림으로 제조를 해서 쫀쫀하지만 크림 맛이 부드러운 그런 제형으로 제조를 할 거예요. 제가 이렇게 미리 설명을 드리는 게 제조를 하면서는 핸드믹서 소리 때문에 제 목소리가 너무 묻히게 돼서 미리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럼 제가 설명드린 대로 바로 제조를 해볼게요. 크림 보시면은 매끈하게 광택도 너무 예쁘고 제조가 잘 되었습니다. 우리가 또 만든 크림이 커피와 얼마나 잘 어울리는지 또 한번 봐야 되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커피 베이스를 준비를 해두었고, 이제 여기에 만든 크림을 한번 올려볼게요. 그다음에 코코아 파우더를 살짝 뿌려줄게요. 그다음 위에 크림을 이렇게 한번 만들어줘 봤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크림 제조하고 음료까지 만들어 봤고요. 저는 이제 제조하고 또 질감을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두었지만 제조하시면 밀폐 용기에 담아서 냉장 보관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냉장 보관한 크림을 음료 제조 시에 다시 사용하실 때는 잘 한번 섞어서 사용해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사용하시면 바로바로 또 냉장 보관을 해주셔야 돼요. 지금 음료가 만들어졌는데 질감을 보면 크림이 이렇게 푸딩 같은데 안에가 쫀쫀한 게 보이죠, 지금. 상당히 제가 원하는 질감으로 잘 만들어졌습니다. 이렇게 제조된 크림을 다시 보여드리자면 진짜 부드럽고 보시면은 안에가 쫀쫀한 게 보여요. 상당히 매끈합니다. 이게 지금 크림 안에 밀도가 높다는 뜻이거든요. 부드러운 질감으로 제조가 잘 됐습니다. 일단 크림을 먼저 맛을 볼게요. 보통 우리가 아인슈페너에 코코아 파우더를 많이 뿌려주기 때문에 저도 뿌려줘봤고, 일단 크림 맛을 보자면 크림이 지금 진짜 부드러우면서 입에서 사르르 녹아버리거든요. 너무너무 맛있어요. 너무너무 맛있고 이 풍미가 적당히 잘 잡히면서 폭발을 해요. 이게 풍미가 폭발한다고 해서 막 느끼한 맛이 나는 그런 풍미도 아니고 크림의 맛이 과하지도 않으면서 이 크림의 풍미가 입안을 가득 메우면서 이 질감이 너무 잘 만들어졌기 때문에 입에서도 상당히 기분 좋게 그렇게 먹을 수 있는 부드러움이 있고, 이제 커피랑도 먹어봐서 얼마나 잘 어울리는지 제가 먹어보겠지만 일단 위에 크림만 먹었을 때는 합격입니다. 그럼 제가 코코아 파우더를 뿌려보지 않은 크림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아까 제조한 크림만. 너무 부드럽고요. 지금 당도가 상당히 적절하거든요. 많이 달지도 않으면서 크림의 풍미가 폭발하는데 이게 과하지 않아서 크림이 입에 오래 남거나 너무 달거나 한 느낌 없이 지금 크림만 먹었는데도 너무 맛있고 식빵 찍어 먹고 싶은 <laughs> 그런 맛이에요. 그럼 제가 일단 아래에 있는 커피랑 함께 먹어볼게요. 역시 크림은 쌉쌀한 커피랑 너무 잘 어울리고 방금 전까지만 해도 식빵이 생각났는데 그 생각이 싹 사라질 정도로 지금 너무 맛있거든요. 커피가 쌉쌀하면서 지금 크림이 적당히 달콤하니까 너무 맛있고 진짜 부드럽고, 이게 아인슈페너 크림이나 크림라떼 크림이 너무 달다 보면 커피 한 잔을 마실 때 좀 속이 니글니글해질 수도 있어요. 첫 맛은 자극적이기 때문에 달다 맛있다라고 느끼지만 그게 한 잔을 다 비워갈 때쯤에는 좀 속이 안 좋아질 수가 있어서 저도 그렇게 많이 달달한 크림을 선호하지 않은 편인데 제가 오늘 만들어준 지금 이 레시피는 당도도 적당하고 질감도 잘 나왔고 지금 식감부터 맛부터 커피와의 어울림까지 어느 것 하나 빠질 거 없이 너무 완벽한 크림이에요. 근데 아마 궁금하실 거예요. 마스카포네 크림이 들어갔는데 그게 우리가 생각했던 그런 티라미수에 들어가는 그런 맛이 나지 않을까 싶으시겠지만 전혀 그런 거 없이 그냥 크림 자체의 풍미가 올라갑니다. 이 마스카포네의 맛이 또 궁금하실 수 있잖아요. 먹었을 때 당도가 전혀 느껴지지 않고 그냥 되게 풍미가 좋아요. 우유 맛이 난다고 해야 되나? 약간 그런 맛이거든요. 아니, 오늘 기본적인 크림 알려준다고 했는데 마스카포네 크림 들어가서 그 맛이 되게 기본이 아닐 것 같은데 라고 생각하셨던 분들은 아마 드셔보시면 어? 하실 거예요. 어? 풍미 뭐지? 어, 뭐야? 이거 우유 맛이 상당히 진하게 나네? 이런 생각이 드실 겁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이렇게 만들어진 비율이 너무 적절했다는 거. 너무 맛있고 제가 만든 제형은 커피랑도 잘 들어오고 스푼으로도 떠 먹을 수 있고 이렇게도 저렇게도 다 먹을 수 있는 제형을 하기 위해서 되직하지만 흔들흔들 거리는 부드러움이 있는 약간 두부 같다고 해야 되나요? 약간 그런 순두부 같은? <laughs> 그런 제형으로 만들었는데 제가 요즘에 이제 커피나 크림을 올릴 때 좀 묽게 흐르는 그런 제형으로 했어요. 좀 주르륵 흐르는데 그게 쫀쫀한데 묽게 흐르는. 근데 오늘 만든 거는 흐르는 제형은 아니잖아요. 그래서 제가 오늘 한 것보다 조금 더 묽게 하시고 싶으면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그렇게 해주시면 되고, 좀 쫀쫀하게 하고 싶으시면은 고속에서 하는 작업 시간에 좀 더 늘려주시면 돼요. 아, 제가 말씀을 안 드렸구나. 제가 어떻게 했냐면 오늘 시간으로 말씀을 드리자면 제가 하면서 시간 체크를 했는데 제가 말씀드렸죠. 이 럭셀 핸드믹서가 시간 체크가 됩니다. 그래서 시간 체크를 하면서 해보니까 처음에 제가 혼합은 진짜 딱 20초를 해줬어요. 재료 혼합 20초 해주고, 왜냐면 이 마스카포네 크림 보시면 좀 꾸덕하기 때문에 이거를 풀어주는데 한 20초 정도 걸렸습니다. 그래서 저속으로 20초 정도 혼합을 해주시고, 그리고 저는 럭셀 핸드믹서 기준으로 14단계, 그러니까 다른 핸드믹서 쓰시는 분들은 고속으로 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14단계로 한 3분 30초 쳤습니다. 이렇게 3분 30초 하니까 이제 길이 생기는데 바로 없어지지는 않는 약간 그런 길이 생겼죠. 그리고 나서 이제 안정화를 시켜주는데 안정화를 1분 정도 시켜줬고 1분 조금 넘었나 1분 정도 시켜줬거든요. 그래서 토탈 이렇게 250g에 제가 오늘 만든 제형의 크림을 만드는 데는 총 소요시간이 5분 정도 걸렸습니다. 물론 제가 이제 사용하는 이 핸드 믹서 기준이긴 하지만 이제 5분 정도 걸렸다는 그 평균으로 잡으시고 하시면 될 것 같고, 이제 500g으로 넘어가게 되면 조금 더 시간이 늘어나겠죠. 근데 제가 저번 시간에도 말씀드렸듯이 250, 250 해서 5잔, 5잔 따로 제조를 하시는 게 또 방법이기도 해요. 그래서 그렇게 만드셔도 되고 500g 한 번에 만드셔도 되지만 좀 나눠서 만드시는 거를 저는 추천을 드리거든요.
오늘 제가 만든 크림 제형과 똑같이 하고 싶다 하시면 시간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 제가 휘핑한 시간에서 가감하셔서 원하시는 제형으로 충분히 만드실 수가 있으니까요. 이걸 기준점으로 잡으시고 제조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날씨도 따뜻해지고 진짜 완연한 봄이 됐어요. 네, 여러분은 봄을 어떤 기준으로 삼으세요? 저는 지금 아들이 있잖아요. 그래서 초등학교에 다니고 있는데 저의 봄의 시작은 학부모 공개 수업이에요. <laughs> 그래서 어제 학부모 공개 수업을 다녀왔는데 그냥 가벼운 마음으로 가서 보면 되는데 왜 내가 그렇게 떨리고 갔다 오면 왜 그렇게 피곤한 건지 보면서는 좀 편안했던 것 같거든요. 근데 은근히 뭔가 신경이 쓰이는지 학교라는 곳이 참 그렇습니다. 제가 다닐 때 저희 엄마도 학교 오셨을 때 이런 느낌이었을지 새삼 좀 느끼게 되면서 제가 어제 학교 가서 아, 이제 진짜 봄이 왔구나 싶었어요. 정말 이제 날씨도 따뜻해졌고 완연한 봄을 느낄 수가 있겠죠. 좀 미세먼지만 없었으면 좋겠지만 여러분도 여러분 각각의 봄이 시작되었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렇게 봄이 시작되면서 아, 진짜 올해가 시작이구나 싶거든요, 저는. 그래서 여러분도 이 따뜻한 봄의 시작과 함께 2025년 새로운 마음으로 하시는 일 다 잘 되시고 카페 하시는 분들 대박 나시고 제 레시피 보는 분들 맛있는 음료 드시면서 행복한 한 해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우리가 음료의 재료에서 좀 바닐라를 빼놓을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제가 다음 시간에는 바닐라를 좀 주제로 해서 구체적으로 좀 다뤄드릴 생각이거든요. 여러 가지 레시피와 함께 기본적인 것도 기본적인 거지만 좀 시그니처로 할 수 있는 것까지 해서 여러 가지 다뤄드릴 테니까요. 바닐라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알람 설정해 두시고 제가 업데이트 해드리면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시고요. 감사합니다. 안녕.